지금 리스하면 돼요? 아, 아니구나. 재단 먹으면 얘기해 주세요.
들어가실 수 있는 분 재단에서.
아이디 띄워주세요, 아이디.
오크 일어나고.
나도 들어갈 수 있긴 해.
뭉치자, 뭉치자.
그럼 리스하면 돼요?
상상형 들어가고, 상상형. 상상형 들어가고.
오크 그냥 리스해, 오크 리스 하세요, 오크 리스. 빨리 들어오세요. 오크 리스.
자, 호루스 쪽으로 뭉쳐서 호루스.
리스했어.
자, 들어가. 오케이. 누구 우리 한 명 들어갔어 또.
렉이 씨.
지형물 조심해. 지형물 잘 이용해.
이사도 지형물 잘 이용하면 하나 맞는다.
안 맞는 자리가 있다.
자, 우리 지금 재단 인원들은 그냥 일로 뭉쳐요, 재단 쪽으로.
아, 나 죽었다.
기다려. 가구 두 개잖아. 부활해줄게.
가자, 가자, 가자.
부활해줘.
바로 애들 없을 때 태워야 돼.
오정은 나 리스트 어떻게 해?
옥황상제 뚝말 500개.
지금 재단
아니, 보스로 뭉쳐요, 보스로.
형들 좀 뭉쳐요 제발.
재단 먹고 있나요?
옥황상제 뚝말 500개만.
재단 밀렸어.
네. 그럼 리스하지 말고 계세요.
우리 좀 뭉칩시다.
홍황형 조심.
재단 쪽에서 뭉치죠. 저희 재단 쪽에서.
안에서 솔풀하지 마세요. 안에서.
곽철은 뭐야? 곽철은.
비비 비비 비비
비비 비비.
아, 이게 살아?
곽철.
Good.
자.
이게 뭐야 법률 쪽으로 뭐야 우리.
보스 칩니다. 보스 쳐요.
자, 보스 쪽으로 갈게요 슬슬.
나가자. 비비
비비 비비. 나이스.
자, 즉사.
보스 말아볼게요.
자, 보스 봐 우리 보스.
11시에 요정 있다.
Let's go.
자, 우리 재단 바깥에 있으신 분들 7시 쪽으로, 아,
왔어.
됐어요.
왔어.
자, 베르.
애들 까.
자, 재단 앞에 있으신 분들 베르.
죽는다, 죽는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피 좀 봐요, 형님.
피를 좀 보세요, 형님. 너무 슬프다.
이 컨트롤이 엉망진창인데.
비비 비비 비비.
마이바 마이바. 아, 이거 살았네.
어이구 나왔다. 어이구.
어이구, 저거, 가오다, 가오. 아우, 까비.
벨 할게요.
귀환하죠, 귀환.
야, 이거 2대2 동타네, 오늘.
야, 가오 여러 개 사놔야겠다. 야.
강림형 1000만 주시고요. 아, 1000만하고 상자.
난 가오를 여러 개 사놨지.
아따, 오정이 잘 먹네.
그리고
아, 힘들어. 씨.
자몽이 형.
창고에 돈이 많더라.
자, 시규리 1000만.
잠시만요.
야, 가오 두세 개씩 이상 사놔야겠네.
박 터지겠다.
아, 공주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훨씬 재밌다, 확실히.
메인탐에도.
많이 재밌네. 지루하지가 않네.
자, 상자 두 개, 하나, 둘, 에이.
전에는 지루했는데.
어, 어서 오세요, 형, 권력형.
근데 보니까 다들
자, 2010, 인원 파악할게요. 둘, 넷, 여섯, 법사 여섯,
자, 세팅들
요정 여덟, 요팔, 기사,
기사 11명? 12명?
둘, 넷, 여섯, 여덟, 열, 12명.
12명?
한 번 뒤질 때마다 담배 두 갑. 담배 세 갑이네.
자, 27명.
근데 전체는
자, 인당 74만.
0.2%가 늘었다. 0.2%.
골 때리네.
점교환, 염라대왕.
개밥 죽어요.
74 곱하기 법사 6, 444.
야, 진짜, 이제는 안 뭉쳐 다니면 그냥 자이네, 진짜. 생각해보니까.
또 이거 배를 안 까물고 이렇게 해야 되고, 잘 뭉쳐야 되고.
아, 아까 넉넉고 있었어. 넉넉고 있으니까 뒤졌어. 응. 와이프 캐릭 켜지도 않아.
888.
아,
야, 다카오네. <laughs> 요즘도 다카오야.
<laughs>
야, 뭐야, 이거?
요정이 8명, 78 곱하기 8, 624.
78?
78만씩.
아, 네.
자, 잠깐 쉬었다가 10분 정도 쉬고 메인탐 합시다.
하나, 둘,
78.
셋,
적자가 크네, 78 받으면.
탱글아 나와라.
넷. 어, 뭐야, 78이에요? 74예요?
맞아, 시체
78인데?
근데 왜 요정들은 4만 원 빼, 저기?
4만 더. 헐.
모르겠는데.
야, 염라형 부자 되겠다.
<laughs>
부자 되겠어.
나 74만인 줄 알고.
저게 하네 정말.
<laughs>
야, 기사도 74만이야.
어, 나도 그래서 74만인 줄 알았어.
아, 74만, 74만이에요.
아, 전 78이었어요.
죄송합니다. 74만 맞습니다.
아, 뭐야.
야, 우리
헐.
아,
<laughs>
요정들
<laughs>
아, 그럼 내 돈.
죄송합니다.
아, 좋네.
아, 전 진짜.
아, 그냥 더 줘.
아, 진짜.
아, 진짜.
요정들 내성했지만 벨레.
형도 그냥 한번 죽어줘.
어, 누가 돈 안 받은 것 같은데? 돈 안 받으신 분, 기사 돈 안 받으신 분.
개웃기네.
다 마을에.
줄 서가지고 앞으로 왔어야지.
야. 야, 시규라.
톡을.
내가 트리플 열심히.